오늘도 제가 대본 대독을 합니다. 대본은 원장님이 작성하셨으니 화자가 원장님이라고 상상하고 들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동안은 입원 얘기 안 하려고 했는데 이건 사실 통원치료도 마찬가지 상황이 있어서 언급하려고요. 저는 교통사고와 관련된 영상들 대부분을 보는 편인데 댓글 중에 재미있는 게 보이더라고요. 사고 나서 입원해봐라. 일주일 후에 보험사 와서 필요한 만큼 입원하시고 쾌차하세요 하고 나가니 당장 가게 문 열어야 하는 내가 더 똥줄이 타더라. 이 말이 왜 재밌냐면 전에 이번 시리즈 두 번째 이야기랑 연결되거든요. 이번 시리즈 이 번 영상은 본문의 링크로 걸어둘게요. 교통사고가 났고 별로 아픈 건 아닌데 혹은 아파도 빨리 퇴원해서 자영업에 신경 써야 하는데 합의금 높게 받으려고 억지로 일주일간 입원해 있으면서 언제 보험사에서 찾아오나 목이 빠지게 기다리고 있던 거죠. 오매불망 기다리던 보험사 직원이 와서 합의금 협상해주기만을 고대하고 있었는데 필요한 만큼 입원하시고 쾌차하세요 하고 가버린 거예요. 보험사 직원이 뭘 잘못했나요? 피해자가 아파 보이니까 최대한 치료 잘 받으시라고 했고 나가버린 거잖아요. 나이롱 환자는 이렇게 눈치와 타이밍을 잘 잡아야 해요. 이분이 나이롱 환자가 아니고 정말 아픈 사람이라면 그에 반해 본인의 가게도 걱정이었다면 상식적으로 벌써 조기 퇴원했고 장사하면서 통원 치료하고 있겠죠. 그러면 치료도 받고 본인 가게도 살릴 수 있잖아요. 별로 아프지 않은데 입원으로 받을 수 있는 휴업 손실비가 크니까 그걸 받고 싶었던 거죠. 제발 보험사에서 와서 이 좀이 쑤시는 상황을 해결할 정도로 높은 합의금을 척 던져주기를 원했는데 그래서 아픈 척 연기도 열심히 했는데 예상외의 결과가 나와버린 거죠. 그래서 예전 영상들 중에 여러 차례 반복을 말했어요. 아픈 사람이 합의하는 팁을 나이롱 환자가 보고 배우면 오히려 손해나니까 적당히 합의하는 게 이득일 수 있다고. 그런데 또 나이롱 환자 전용 팁은 왜 못 찾겠죠? 왜냐하면 나이롱 환자에게 팁을 전수해 주려면 불법적인 요소가 없으면, 불법적인 것까진 아니라고 하더라도 적어도 도덕적으로 부끄러울 만한 연출이 없으면 불가능하니까요. 그걸 공개된 곳에 팁이라고 알려주긴 힘드니까 그래요. 아마 완벽하게 익명이 보장되는 게시판을 찾아보셔야 할 것 같습니다.